들어가시면 안 돼요. 손을 차로 움직이셔야 돼요. 차로 이렇게 뒤집으셔야 돼. 차로. 자, 모아서 빨리 뒤집어서. 자, 빨리빨리 해보세요. 같이.
예, 가만히 느리작 느리작 하고 하면은 타겠잖아요. 자, 해보세요. 또.
이번에는 더 빨리 나가서 할 거예요. 나가서 살짝 더 비벼보시면 이제 덜 마른 차들이 말아질 거예요. 조금 더. 자, 더 해보세요. 좀 이거를 반복을 하셔야 골고루 아마 온도가 일정하지 않을까 싶네요. 가운데를 스치면서. 자, 해볼까요?
자, 이제 이런 소태가 붙잖아요. 자, 가운데로 밀어 넣으세요. 가만히 앉아 계시지 말고. 차가 그래야지 고루 됩니다. 가운데로 밀어만 넣으세요. 자. 차가 이제 이렇게 온도가 들어가면 그때는 털어줘. 자.
더 오래 하시라 있어. 여기다 오래 놔두면은 타져버리거든요. 근데 지금 차가 굉장히 좋으니까 안 타지게 하세요.
잘 된 거라고요?
네, 좋아요. 더 낫죠?
네?
더 나아서 가해가.
네. 네.
한번 희끗희끗한 것만 날려드릴게.
하셔요.
이 자리가 딱이라니.
위에 또 찻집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더대로 하셔요.
저희는 몇 번 정도 더
몇 번이 아니라 이거 다 될 때까지.